참 어떤 의미에서는 조바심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평생 변화된다 그래요. 얼마나 변화되는 것일까? 우리가 평생 얼마나 우리 자신을 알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제가 제 자신을 보면 나를 알 수 있는 그 수용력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나를 알 수 있는 수용량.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진짜로 알므로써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한계, 그런 용량, 이게 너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이 나에 대해서 조금밖에 못 보여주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님이 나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을 보여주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사람이 다른 사람의 잘못을 다 알고 있다 할지라도 책망할 때 다른 거 다 칭찬하면서 하나 정도 책망하잖아요. 감당할 수 있도록. 10가지 잘못했다고 10가지를 다 들이 <laughs> 지적하면서 책망하면 그 사람은 감당을 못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더 망가지게 됩니다. 마치 그처럼 주님께서 나에 대해서 정말 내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그럴 때 내가 수용량이 너무 적구나, 그런 거를 많이 느껴요. 내가 수용량이 너무 적구나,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여러분 그런 거 안 느껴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님의 빛 속에서 고통스럽더라도 자신을 자꾸 봐야 돼요. 믿습니까? 고통스럽더라도 자신을 자꾸 봐야 돼요. 춤추며 찬양하는 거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뭐 진실로 찬양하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그렇지 않지만, 춤추며 찬양하고 집에 가서 밥그릇 깨부수고 <laughs> 애들한테 뿔 달린 도깨비처럼 변해가지고 홍당무가 돼가지고 화내고 얼굴이. 우리 자신을 주님의 빛 속에서 보고 우리 자신이 정말로 변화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동업을 해도요, 마음이 안 맞으니까 동업을 못하겠다 그러잖아요. 하다가, 그죠? 마음이 안 맞으니까 동업을 잘 못해. 하나님이 우리랑 <laughs> 일하면서 아, 참 마음이 안 맞아서 <laughs> 못해먹게. 사울을 쓰려고 딱 그랬는데 아, 이게 마음이 안 맞아요. 그러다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이새의 아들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하나님의 빛 속에서 자기를 봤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하나님이여 나를 시험하사 나를 아옵시고 내 마음을 살피사. 응? 믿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판단해 주시도록 요구했습니다. 정말로 주님 보실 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변화되고 그리고 달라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 모든 것이 주님 마음에 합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와, 하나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를 크게 써주시옵소서. 근데 하나님이 아, 너하고 일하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서 못해먹겠다.
어째 생각하는 것이, 어째 기질이, 어째 성품이 그 모양이냐? 어째 뻗떡한 그래 교만하고, 뻗떡한 그렇게 화를 내고, 뻗떡한 자기 거 챙기고 이기적이고, 뻗떡한 남 미워하고, 너하고 일하려니까 부대껴가지고 도저히 안 돼. 여러분, 하나님의 빛 속에서 우리 자신이 깊이 회개하고 계속해서 정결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정결해지고 정결해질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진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요, 시간에 달린 게 아닙니다. 10년 쓰임받고 20년 쓰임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를 늙도록 기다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젊었을 때 쓰든지 아니면 좀 늦게 태어나게 해가지고 젊었을 때 쓰든지 그러지. 양이 문제가 아니고 질이 문제예요. 우리가 몇 년 주의 일하냐가 문제가 아니고, 어떤 하나님의 종들은 단 한마디의 예언을 하기 위해서 수십 년 동안 훈련을 받고 쓰임받고 그 예언 한마디를 통해서 나라를 바꿔놓고 간다 그러잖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시간이 문제가 아닙니다. 양이 문제가 아닙니다. 질이 문제입니다. 질이 문제인데 모르겠어요. 어제도 저는 기도하면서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내 사역의 한계가 어딘가. 참 내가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사역하면 얼마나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정말 내가 작은 그릇이구나. 어째 내가 이렇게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용량이 작은가? 어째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용량이 이렇게 작은가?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시면 뭐 하겠어요? 진짜로 내가 주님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가 돼가지고, 주님과 정신이 하나가 돼가지고, 주님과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그래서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분량이 어느 정도가 생각해 볼 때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사역이 문제가 아니죠. 어떤 종류의 큰 교회를 하고 있냐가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동행하느냐 문제입니다. 믿습니까? 에녹은 뭐 하는 일 없어도 밥 먹고 애 낳고 애 키우고 하는 일 없어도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믿습니까? 그건 질이 문제예요. 그런 질이 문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비춰지도록. 어둠 속에서 우리가 뭘 보겠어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빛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진짜로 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직시하는 것을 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 직시하는 걸 원하고 우리가 변화되는 걸 원해야 돼요. 옛날에 성 어거스틴이 그랬다 그러죠. 성 어거스틴이, 나는 어거스틴을 성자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냥 신실했던 신앙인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성자 수준은 솔직히 아니에요. 근데 성 어거스틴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를 거룩하게 해주시옵소서. 나를 정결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분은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마음으로는 아직은 아니요 그랬다. 아직은 아니요. 왜? 세상 것에 대한 미련이 있기 때문에. 세상 즐거움에 대한 미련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 회개에 대한 어떤 한 예지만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심장에 관한 얘기를 할 때 그걸 정말로 갖고 싶은가? 우리는 갖고 싶다고 착각해요. 자기가 갖고 싶어 한다고 착각해요. 그러나 진짜로 갖고 싶은가요? 사실은 많은 사람이 원하지 않아요. 진짜로 자아가 죽기를 원하나요? 보면 자기를 챙길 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 않아요. 너무 손해를 볼 것 같은 그런 계산적인 생각이 있어요. 그 생각을 여러분이 못 느낀다 할지라도 그게 사람들 속에 있어요. 그 생각 자체를 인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어떤 성향과 이런 본능적인 것으로 그게 있어요. 나는 얼마나 예수님을 닮고 싶어 하는 것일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싶어 한다 그러면서 고난받는 건 다 싫어하잖아요. <laughs> 고난받는 거 좋아하세요? 욥처럼 의로워지길 원할지 몰라도 욥처럼 고난받고 싶으세요? 예수님 같은 능력을 행하고 원할지 몰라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죽고 싶으세요? 세례요한의 영상을 원한다 그러면서 세례요한처럼 그렇게 진짜 살고 싶으세요? 그러 흥하고 나는 망하고 제자들도 다 떠나가고 마지막에 목 잘려 죽고. 요즘에 저는 가끔 목 잘리는 기분이 어떤 기분일까 <laughs> 많이 생각해요. 목 잘리는 기분이 어떤 기분일까?
여러분, 하나님은 큰 교회를 찾고 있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을 찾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비워진 사람을 찾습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그게 없으면 구원은 없었어요. 그게 없으면 속죄가 없습니다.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비웠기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비울 때 도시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비울 때 나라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비울 때 열방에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자기를 비우지 않고 말씀으로 채우고, 우리가 자기를 비우지 않고 은사와 능력으로 채우면 우리는 장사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기능인입니다. 영적인 기능인이에요. 우리가 자신을 비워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비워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정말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 속에서 우리 자신을 보고 정말 우리가 자기를 부정하고, 정말 우리가 자기를 비우고, 정말 자아가 죽고, 정말로 거룩해지고, 정말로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믿습니까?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